캉캉. 아니, 이 냄새는 뭐야?
경또야, 오늘은 냄새가 좀 많이 나는 게임이야.
벌써부터 냄새가 나는데 무슨 게임이야?
이름하여 똥 떨어뜨리기.
뭐야, 똥을 떨어뜨린다고요?
똥을 떨어뜨려가지고 점점 더 두껍고 냄새나는 똥을 만드는.
저기요, 저 오늘 먼저 집에 가도 되나요?
안 돼요. 이거 제일 두꺼운 똥을 만들 때까지 이 게임을 해야 됩니다.
<coughs>
플레이. 옛날에 우리 이거 수박 만들기 그리고 고래 만들기 게임처럼 끙아 만들기 게임이야.
뭐야, 끙아?
뉴비가
아! <laughs> 아, 잠깐만요.
똥끼리 합쳐진다. 이거 봐라. 부딕. 아!
응아라고 해주세요, 응아.
응아. 아니, 이 검정색 응아는 속이 엄청 안 좋았을 때 싸는 끙아. 아이, 초록색 끙아도 있네.
이거는 야채 먹고 나 싼.
끙아가 근데 엄청 커. 아니,
초록색이 됐다.
도넛 끙아, 도넛. 야!
응.
자, 이제 초록색. 아니, 이 끙아는 야채를 많이 먹어야 나오는 끙아 아니야?
이거는 건강한 응아인데?
어! 엄청 큰 끙아가 돼버렸다.
뭐야?
양차.
큰 끙아.
결국에 이렇게 끙아끼리 합쳐가지고 가장 큰 여기 동그라미 끙아 보이죠?
네.
여기 뭔가 박혀있는데 이런 거 보지 마세요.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밥맛 떨어집니다.
이거 좀 힘들겠다.
식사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보세요. 끙아! 아!
야!
이거 두 개를 합체시켜야 되는데 일단 밀어볼까?
밀어보자.
밀어. 밀어.
조금만 더.
오! 아유, 밥맛 떨어져.
<laughs> 이거 잠깐, 오늘 이거 할 수 있어요?
<laughs>
끝까지 민또?
오늘 한 판만 할 거예요.
<laughs> 이거.
<laughs> 자, 합체! 오! <laughs> 안 돼!
오, 뭐야, 안 돼!
이거 말도 안 돼. 아, 이거 합체시킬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다.
저거 아깝다.
잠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합체를 시키면 안 되는구나. 큰일 났다. 뭔가 잘못한 느낌이야. 오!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계속 합체시키겠습니다. 합체! 게임이 어렵다. 와!
됐다, 됐다. 아니, 황금 끙아?
이거 속 안 좋을 때 나오는 끙아 아니야?
황금 끙아다.
황금 끙아. 그래요. 끙아도 황금이라고 얘기합시다.
황금색. <laughs>
<laughs>
<laughs> 아, 민또야 힘들다.
뿌디딕. 아, 합체. 오, 됐다. 이렇게 합체시키고요. 오, 와, 와!
이거 무슨 끙아예요?
얼굴만 봐요.
이거 <laughs>
<laughs> 표정만 봐요. 표정. 이거는 변비 끙아예요. 변비.
이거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그러게. 그래도 우리 생각보다 지금 처음인데 엄청 잘하는데?
처음인데 엄청 잘하고 있어요.
변비 끙아라고 하는 겁니다, 경또.
변비 끙아.
합체!
합체시켜 계속.
바나나 똥끼리 합체!
<laughs> 끙아가 조금 커서 안 들어갔어요.
<laughs> 진짜. 점점 밥맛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끝까지 가봐야 되지 않겠어요?
네, 끝까지 가봅시다.
이왕 만드는 거 제일 큰 이 그레이트 똥을 만들어 봅시다.
제일 큰 끙아.
아차. 와, 좋아. 아깝다. 이거 분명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예.
됐다, 됐다.
조금씩 합체시키겠습니다.
합체시켜, 합체.
자, 이거 합체, 합체, 합체. 좋아, 좋아. 와, 잘 되고 있어.
와! 근데 이거는 되게 잘 된다.
원래 기존에 했던 게임들이 되게 합체시키기 어려웠는데 이거는 좀 잘 되고 있습니다.
변기통 모양이어서 쉬운 건가?
이거는 바나나 똥. 아차.
아, 저기요. 저 이제 바나나 못 먹겠어요. 아, 바나나.
야채 똥. 좋아, 좋아. 합체 잘 시키고 있어.
잘한다.
이거 처음으로 한 번에 성공인가? 진짜? 잘하면?
과연.
근데 잘못 샀다. 아, 잘못 샀대. 아, 죄송합니다.
아씨. <laughs>
<laughs> 발음이 이상해서 죄송합니다. 똥을 잘 누웠다. 아차.
잘 누웠다.
밀어. 아유, 좀 어려운데 밀어, 밀어. 이거 잘 안 되네. 합체.
거의 끝까지 올라왔는데 이거 큰일 났다.
오! 뭔가 지금 잘 됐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지금 잘하고 있어요, 아주.
잘 싸고 있어요. <laughs> 끙아.
<laughs> 아, 됐다. 와! 이렇게 되다니 운도 좋아. 좋아요. 지금 운이 좋아요.
오, 땡고르르르르르르.
오! 행운의 여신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 행운의 똥신.
아, 저기요.
아, 죄송합니다. 에차. 에차차, 싸! 똥 싸. 아. 바나나 제발, 바나나 여기 들어가야 돼. 바나나 똥 제발! 됐다! 휴. 아니, 도대체 똥을 얘는 언제까지 싸는 거야 이렇게?
한 번 더 황금똥 쌌으면 좋겠다.
황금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이팅!
오, 뭐야?
오, 짝짝짝짝 됐어요.
이게 잘 되네.
검은색 응아.
이쪽에 합체시킬게. 가자! 우와!
초록색 하나가 더 나오면 황금이 될 가능성이 있어.
아.
그렇죠. 싸!
오! 아!
아, 이거 두 개 합쳐졌어야 되는데.
<laughs> 저기도 합쳐지면 되는데 아쉽다.
너무 아쉽다, 이거는.
쟤네도 합쳐지면 황금 응아인데.
아, 이것도 아쉽다. 좋아, 좋아. 아, 뭔가 아쉬워. 자꾸 아쉽게 안 되고 있습니다.
아, 네.
천천히, 천천히.
집중해서 천천히.
초록색이 잘 나와야 돼. 바나나 똥. 바나나 똥. 초록색 나왔다. 잠깐만요. 초록색 여기 나왔거든요.
네.
여기다 놓고요. 하나 더 나왔네?
오, 운이 좋다.
합체! 두 개가 있어야 되지, 참. 가지 거 만들면 되지.
2개.
잠깐만. 에차. 양차. 점점 공간이 좁아진다.
큰일 났는데?
자, 여기서 합체! 합체! 가자! 와!
또 와!
와! 와!
와!
이거는 변비 때만 나오는 이거 <laughs> 더러워.
잠깐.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는 동그란 똥 엄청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거 꽉 막혀서 이거 나오기 힘들어요.
동그라미 끙아.
얘를 이제 합치시키면은 여기 견과류 같은 게 붙어있는 그레이트 똥이 되는 겁니다.
<laughs> 아, 저기요. 자세히 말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자, 그레이트 똥을 만들어 볼게요.
네.
그래도 지금 운이 좋아서 이거 잘하면 한 번에 다 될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오, 오, 오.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됐다! <laughs> 어찌저찌 잘 합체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역시 응아 만들기 게임 민또는 잘해요.
아니, 무슨 소리야 자꾸. 이거 뉴비가 만드는 거예요.
<laughs>
다 합체시켜! 위치가 여기쯤이 좋겠군. 재밌는데 이거 끙아 계속 보니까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표정들이 귀엽잖아. 캐릭터 같아.
그러니까 말이야, 꽤 귀여운 것 같아.
모양만 생각 안 하고 만드시면 돼요.
이거는 빵이 아닙니다. 아, 빵이래. <laughs> 똥이 아닙니다.
빵이라고 생각해, 빵.
빵이라고 생각합시다, 여러분. 좋아 좋아. 이제 이거를 잘 싸야 됩니다.
에.
위치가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좋아, 역시 나야!
와, 대박인데?
역시 응아는 민또, 아니 뉴비.
<laughs>
와! 와! <laughs> 오!
와, 짝짝짝 됐어요.
합체됐다. 여기에 이제 빈 공간에 좀 싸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뿌딕
어디지지지지지.
뿌디디디디 <laughs> 뿌딕.
<laughs>
이제 공간이 별로 없어.
저기 위에 쌓이면 큰일이야, 민또야.
여기다가 이제 슬슬 채워 넣겠습니다.
네, 아래쪽에다가 넣으세요.
아, 이거 합쳐야 되는데.
큰일 났다!
아, 안 돼!
아!
잠깐, 5번, 아, 10번 뒤로 이동하자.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아쉬워서 안 되겠어. 10번 뒤로 이동할게요.
거의 다 와서 너무 아쉬운데?
그러니까 이건 진짜 거의 다 됐었다고.
어쩌.
좋아, 좋아, 좋아.
여기까지 완벽하고요.
그렇죠. 이제 여기로 좀 쌀게요. 네.
<laughs>
앙차. 오직. 아, 예!
황금 됐고요.
휴. 너무 이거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를 두 개 합쳐야 되는 거 아니야? 동그란 똥을.
민트야, 일단 황금을 2개 만들어야 돼.
알겠어. 이거 쉽지가 않겠어. 근데 진짜.
친구가. 합쳐!
여기다가 합체시키자 일단 이렇게. 좋아. 여기도 합체. 난이도가 확실히 이제 점점 생기고 있어요. 아깝다 이거. 밀어.
안돼!
아!
안돼!
저쪽은 건들면 안 되겠는데?
이제 넘치겠다. 변기 물이 흘러 넘쳐요.
아니야, 날 믿어. 아! 아. 그렇죠.
변기 물이 흘러 넘치면 대형 사고예요.
여기 흘러 넘치면 이제 난리 나요.
<laughs>
아, 여기다가. 아. <laughs> 상상도 하기가 싫어.
안돼!
오! 잠깐만, 됐다, 됐다. 잘 봐요. 뿌딕. 네, 이거 합쳐줘야 되는데.
큰일 났다.
너무 아쉽다. 아. 아니! 어찌저찌 똥끼리 잘 합체가 되는군.
황금.
초록색을 여기다가 조금 더 쌓아야겠어. 그렇죠. 좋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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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5번만 더 <laughs> 이동할게요. 잠깐만요.
<laughs>
잘하면 그레이트 똥이 나올 수 있다고. 예. 여기다 넣고. 아차. 아차.
야!
아, 안돼, 이거 제발. 됐다. 가자!
똥똥똥. <laughs>
<laughs> 다시 동그란 똥까지 만들었어, 경또야.
와, 동그란 응아.
근데 이 쬐그만 뉴비 몸에서 이런 똥을 어떻게.
<laughs> 이거
이 게임은 내가 해보니까 아주 계획적으로 천천히 싸야 됩니다.
천천히 하는 게 포인트예요.
천천히. 그리고 똥을 똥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럼 더러워지니까요.
빵이에요, 빵.
빵, 아, 끙아라고 생각해주세요, 그냥.
초코빵, 야채빵. <laughs>
점점 똥이 두꺼워지니까 이제 칸이 없어지고 있어.
그렇네.
여기서부터는 선택과 집중이야, 경또야.
집중!
집중! 경또야, 똥 싸는 거 집중해!
어이? 저 아니에요.
<laughs> 아, 이거 잘하면은 진짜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지금 시작이 아주 좋단 말이죠. 경또 빨리 똥 싸는 거 힘 집중하세요. 집중! <laughs> 아, 네, 알겠어요.
아니라고요. <laughs> 저 아니에요.
제가 지금 끙아를 하고 있습니다.
야!
아, 자. 이거, 아, 이거 아깝다. 이거 뭐야, 이거.
위에서 밀어.
그럴까? 밀어!
떼고 떼. 안돼, 안돼, 안돼.
아, 잠깐, 잠깐, 실행 취소.
안돼! <laughs> 잠깐.
두 번만 뒤로 미룰게요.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천천히 하겠습니다. 천천히. 여기 합체를 잘 시켜야 돼. 여기서 합체시키자, 차라리.
아, 이렇게.
와!
오!
와!
한 번의 선택이 이렇게 다릅니다, 또린 여러분들.
근데 이 똥은 옆에 붙었나봐, 여기.
안돼! 벽에 붙였어, 벽에.
아, <laughs> 이거 안 닦아주면은 여기서 냄새 계속 나요.
밀쳐!
알겠어, 밀어줬어. <laughs> 똥으로 똥을 밀었어. 이거 하고 밥 먹으면 안 되겠다. <laughs>
아,
지금 속이 약간 안 좋은데. 아, 합체, 합체, 합체. 와!
오!
좋아요. 아주 지금 아주 좋습니다. 와, 나의 똥 컨트롤 봤어, 경또야?
오, 아니, 민또 엄청 잘하는데요?
와! 이렇게 컨트롤을 하다니. 이 정도면 똥에 약간 기분이 뭔가 이상한데요?
응아 박사. 민또 응아 박사님.
아, 자, 안돼, 여기 똥 하나가 들어가 버렸다.
<laughs>
자, 여기서 합체를 잘 시켜야 됩니다. 좋아, 좋아. 자, 지금 초록색 똥을 많이 해야 돼.
초록색이 없네, 지금.
초록색이 많이 필요한데. 어허, 아! 휴. 좋아요. 초록색 똥 두 개만 더 있으면 됩니다. 싸! 싸버려요!
됐다, 됐다.
아! 위기. 초록색. 오, 뭐야?
어?
엄청나게 돼버렸군.
아니?
여태까지 잘하다가 초록색 끙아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이러면 안 돼.
이거 막아 잘못했어.
안 돼. 이거, 아! 아, 잠깐, 이거 뭔가 잘못됐어. 10번만 다시 뒤로 이동할게.
네.
이번에는 뭔가 느낌이 좋아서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지.
아니 이거 왜 이래 이거. 쓸만한 똥이 안 나옵니다. 경또 큰일 났어요.
안 돼.
지금 대위기예요. 진짜 아니 막 마지막에 이렇게 똥이. 자 가자. 아 야 약간 아 이거 합체. 잠깐 5번만 더 뒤로 마지막으로.
<laughs>
아니 이거 자존심이 있지. 오 바로 끝나는 거 아니야 여기 나와서? 다행이다. 오.
휴.
와. 자, 똥 밀어. 합체. 아, <laughs> 아 들어, 들어, 뒤로.
아, 이거 뭐야. 방금 닿은 거 아니에요?
방금 그런 거 같긴 한데. 방금.
몸에 닿은 것 같은데. 안 돼!
아니 잠깐 싸기만 했을 뿐인데 이게 끝나다녀. 이런 게 어딨어요.
안 돼!
진짜 마지막이야. 지금 진짜 억울해서 싸기만 했을 뿐인데. 우와. 공간을 확.
색깔이 다 어두운 거밖에 없어요.
<laughs>
<laughs>
아 밀어.
다 할랑말랑.
합체. 아 아니야 아니야.
어허허.
<laughs> 잠깐만 이거 뭔가 잘못됐어. 아니 이거 진짜 진짜 마지막이야. 이번에 안 되면 진짜 포기합니다. 어디다 싸야 되지? 자, 합체. 좋아 좋아 좋아. 자 갑니다. 합체. 아,
오잉.
다행이다. 밀어 밀어 밀어.
<laughs> 아, 네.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여기 견과류가 붙어있는 그레이트 똥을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이 거대한 똥을 못 만들었어요.
항상 이런 게임은 끝을 보는 게 너무 어려워요.
차라리 잘 됐을지도 몰라 경또야. 여기 있는 그레이트 똥 봤으면은 진짜 밥맛이 없어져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굶었을걸. 오늘 한번 이 뉴비가 되어봐가지고 화장실에 똥을 뿌직뿌직 싸보세요 또린이 여러분들.
<laughs> 그럼 때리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아, 뿌디디디디디디디디.
뭐지지지지지지지지.